오늘 해볼 것은 이 게임 이름이 영어라서 잘 몰랐고, 제가 차가 진짜 많은데 이 지프가 뭐 7만원, 8만원만 해요. 게임에서 그렇겠지. 이 차는 주로 산 갈 때 많이 타는데 이 차로 도시를 다녀볼게요. 도시보다 산이 더 나은 것 같은데 그냥. 이 차는 좀 그렇죠. 네, 아까 처음에 나왔던 그 초록색 차 몰고 오겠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진 하늘 TV. 이만큼 속도로 가볼게요. 이 게임이 퀄리티가 되게 좋아가지고 구독자가 완성될 것 같은데, 헛소리 하지마. 우와! 아, 점. 구독해주세요. 쉥. 잠깐만. 야, 너 퀄리티가 좋은데? 1층으로 한 거랑 그냥 이렇게 한 거랑 뭐가 다르지? 보고 싶다. 그냥 가. 차 세워. 내가 다 들이박네요. 지가 다 들이박네요. 뭐야. 버스 뭐 정정당당하게 들어와. 안 갈 거면서. 아니, 고속도로예요, 여기. 일반 도로 아니에요, 여기. 왜 이렇게 들려? 혹시 운전 초보? <laughs> 70km가 다야? 잠깐 속도 줄여야 돼.
난 지프라서 더 안, 아니, 난 지프가 아니라서 더 안 갈 거야. 나도 옆에 가로막기. NPC가 알아서 옆으로 가고 나도 처음 보네요. 일단 나는 가야지. 쉥, 쉥, 쉥. 잠깐만, 나 너무 퀄리티 좋은 거 아니야? 쉥. 앞뒤차 좀 늦게 간 것 같은데. 애교 부리라고요? 어때요? 어때요? 제가 왜 빡빡거리는 거야? 저 좋게 생기세요. 좋게 잡아! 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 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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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어. 도주를 시도한다. 당장 잡아라. 우와, 이 새끼 뭐야? 옆으로 그냥 넘어가자. 바닷가로. 경찰 옆으로 날아왔다. 안돼, 경찰 왜 다시 저쪽에다 스폰이 안 되지? 경찰 계속 내려가고 있네. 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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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라. 그렇게 하고 있어. 뭐야? 우와! 내 차 안 보이나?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 진짜. 안 가고 난리야. 이 차 또.
이거 실제 자동차 속도예요? 달려, 달려, 당장 달려! 옆으로, 또 옆으로, 달라고. 당장 문 열어. 나 이쪽으로 오라. 잠깐만, 방금 내가 잘못 봤나? 여기 줄 서 있던 것 같았는데. 이쪽에. 왜 저기에 있지? 원래 내가 가는 방향대로 나와야 되는데. 내가 방향 잘못 알고 있었나 보다. 얘는 이렇게 돌아서 들어가는 겁니다. 무슨 소리 하지만. 빨리요! 저 고치는데 원래 여기서 나와야 되는데. 아, 여기 있네. 이렇게 여기 오고 달려. 연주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함냠냠, 함냠냠, 꿀꺽꿀꺽. 아주 맛있죠. 아주 맛있죠. 왜 이렇게 돼지고기 기름이 맛있지? 돼지고기 먹는 느낌이야. 아주 맛있다. 꿀꺽꿀꺽. 꿀꺽꿀꺽. 10만원이라고. 이것만 넣었는데. 알겠습니다. 일단 가야지. 일단 가야지. 집에 도착하면 영상 꺼야지. 집에 도착하면 영상 꺼야지.
오, 쪽쪽쪽쪽쪽, 예. 이거 산 건 내가 대박인데. 경주하는 데인가? 아닌지 잘 모르. 우와! 운전 잘하네, 나. 원래 터널에서 차선 바꾸면 안 되는데, 난 답답해가지고 그냥 바꾸시래요. CCTV 달려있는데. 오, 안녕하세요. 이렇게만 넘어갈까? 말까? 넘어갈까? 말까? 넘어갈까? 말까? 넘어가자. 뭐야? 저게 갑자기 불고 뻥! 교통되지? 이게 우와! 저 운전 못한 걸로 봐서 왜 저렇게 운전해? 참 뭐야? 속도는 거 몰라요, 다들? 왜 이렇게 안 가, 다들? 아, 그렇게 가니까 답답한 거 지금 몰라서 그러는데, 난 그런 거 아니야. 나 이렇게 천천히 가볼게. 야, 너 불편하지? 그렇게 불편하지? 난 그래도 못 가게 할 거야, 옆으로. 날 쳐? 뭔 NPC들이 이래. 야, 너 당신 차셔. 누가 운전을 그따구로 하래? 운전이 누가 그렇게 하랬죠? 빨리 운전 똑바로 해. 주의. 이렇게 하고, 저 좀 있으면 학교가, 나으면 학교를 가지고, 학교 갈 때 되면, 아니, 학교 갈 때는 지금인데, 왜 안 가냐면, 여러분들 모르셨겠나 본데, 전 감기를 걸렸거든요. 그래서 학교를 안 가는데, 감기가 나으면 가야 되니까, 감기가 나으면 당분간 영상 잘 못 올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픈 게 좋은 게 아니야. 지금 돈을 얻어야 돼. 오, 쪽쪽냥냥 쪽쪽.
돈을 어디야지, 돈을 좋은 차 해가지고 애들한테 내가 너무 잘난 척 보이게 해가지고 애들이 나한테 돈을 주겠죠? 아니, 애들이 날 좋아하겠죠? 그럼 난 내 차 못 타게 할 거야. 난 남의 차를 왜 타? 지 차를 타야지. 지가 돈 모아가지고. 그쵸? 아, 저 차 헤어질 진짜. 와! 왜 귀가 뻑뻑거려? 귀가 쳐들어갖고서. 운전 똑바로 하라고 했지! 누가 운전을 그딴 걸로 하래? 운전을 왜 이렇게 배웠어? 당연 운전 똑바로 하라고 했잖아. 지금부터 똑바로 하지 않는다면 경찰 부르겠죠? 똑바로 해! 진짜. 우와! 으이자. 띠띠띠띠. 자, 제가 여기서 밥도 해먹고 해먹고 자고 하거든요. 예. 주차 대충 해가지고 다시 앞으로 더 갈게요. 여기 사는 사람들도 몇 명 있어요. 근데 잘 안 보이지. 자, 라이터 왜 자꾸 켜지나 시동을 껐는데. 희한하잖아. 뛰어, 뛰어, 뛰어. 안 그러면 차라리 나 라이터 쟁인 줄 알고. 라이터님이라고. 라이터! 됐고, 내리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 계속 하겠습니다. 이건 똑바로 또 영상 끌게요. 이렇게 하면 못 가져갔어. 이렇게 봐요. 좀 더 뒤로, 뒤로. 이렇게 좀 더 뒤로 가주시면 안 될까요? 그러니까. 빨리 비키세요. 안 돼, 넘어지면 안 돼, 안 돼. 빨리, 빨리, 빨리. 좋았어요. 이렇게 해놓고, 네, 잘 가고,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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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됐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있고요. 구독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있고요. 다음 영상에 계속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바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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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